반갑다. 나는 패스교주해적단 리더 패왕식이다. 그대의 수험생활을 합격으로 리드해주겠다. 각오는 돼 있겠지?
안녕, 나는 정보분석가 꼴라고의 공무원 시험은 정보 신음이지. 이번 항해를 통해서 크게 성장할 거야. 내가 정보 전략을 공유해줄게.
총은 차려 굳게 대하여 경유 충성. 나는 17사단 공병연대 도하 담당 준유문구다. 만나게 돼서 영광이다. 전주무당 힘든 골프 시험 합격. 내가 보장하지. 임무 시작.
수험생활 어때? 나는 깡주라고 해. 공시생은 아니고 심리상담사 준비하고 있어. 내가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아픈 사람들을 힐링해주고파. 우리 함께 열심히 공부해보자.
반가워. 나는 봉필남이라고 해. 선박의 부캡틴이어 조용한 성격이지만 강렬한 염원으로 공무원 시험 합격하도록 기도해줄게.
貴様何しに来たか知らんが、怪我せんうちに逃げ出しな。
꿀꿀, 기분 좋은 아침이네. 나는 방실이라고 해. 먹성 좋은 돼지 맞아. 하지만 예리한 관찰력이 있어. 긴장 풀리면 어김없이 지적해줄 거야. 항해하면서 우리 열심히 공부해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라고 해요. 고된 수험생활 제가 도와드릴게요. 우리 함께 항해를 시작해봐요.
石になるがいい。
패스교주해적단. 실패했었고 불합격했었다. 시험 합격을 찾아 떠나는 항해를 시작했고 그 여정은 거센 파도가 휘몰아친다. 귀여움은 위장이고 내면은 열정과 목표로 가득 찼다. 이들의 스토리를 지금 확인하세요.